그쪽만 그냥 다니셔도 그냥 끝이에요. 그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시면 됩니다. 남자들이 좋아하는 막 그런 것, 유흥 즐기기에는 좋은 곳은 아니다. 하노이에서 노느니 박닌에서 놀겠다. 여기는 밤늦게까지도 한 까빠에서 리조트에서 묵고 전체가 이제 하롱베이예요. 좁은 산길 이렇게 가다가 바로 밑에 낭떠러지란 말이야. 진짜 위험해요. 죽을 수도 있어요. 안 다치고 여행하는 것들이 제일 원하는 것들이잖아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부부의 정피디입니다. 예, 오늘은 베트남 여행 중에서도 이제 북부 있잖아요. 하노이와 그 인근 도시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베트남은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이죠. 공산당의 일당 독재 체제로 이루어져 있는 나라입니다. 중국하고 약간 비슷한 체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 국장은 이렇게 생겼고요. 국기는 이렇게 금성 홍기. 국가는 진군가요. 전쟁을 통해서 통일을 했고 치열한 전쟁의 역사가 있는 나라잖아요. 군가처럼 나옵니다. 베트남이 좀 길어요. 이게 바로 이제 베트남 기후지도인데요. 남쪽 북쪽으로 길잖아요. 북쪽은 아열대 기후예요. 지금 한국이 아열대 기후라고 하잖아요. 베트남 같은 경우는 여기 북쪽이 아열대 기후입니다. 어떻게 보면 겨울이 있어요. 북쪽은 전통의 베트남 도시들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베트남전에 승전을 했죠. 호치민이 이끄는 베트남 공산당이 남북을 통일을 했고, 남쪽은 워낙에 부패하고 무능력했기 때문에 미국이 아무리 도와주고 한국이 가서 도와주고 막 이랬어도 이길 수가 없었던 그런 나라고요. 그래서 이 북쪽이 모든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 이제 베트남입니다. 전쟁 영웅들, 그 자손들, 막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런 곳이죠. 하노이는 평양과 같은 포지션이에요. 공산당의 심장, 권력의 중심, 핵심, 국회의사당, 주석궁 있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있는 곳이 이제 하노이예요. 하노이. 이 북부 쪽은 남부처럼 개방적이잖아요. 남쪽은 경제의 중심 막 이러니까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외국 자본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문화들도 형성이 되고 한류도 엄청 많이 형성이 돼 있는데, 북부 쪽은 남부처럼 그렇게 열광적이지 않습니다. 하노이나 이 북부 쪽은 유교 문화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가족 중심적인 문화, 유교 문화, 유교걸 그 잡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수적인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공산당의 정신 교육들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관광을 다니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득권들이라고 했잖아요. 전쟁에 승리를 하면서 기득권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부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은 곳이에요. 중국도 이겼죠, 미국도 이겼죠, 프랑스도 이겼죠, 다 이겨버렸어. 자부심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외세의 침략을 다 견뎌냈어. 우리는 자력으로 통일했어. 이런 것들이 프라이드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남부 쪽 생각하고 가셔가지고 뭐 늘 하는 것처럼 돈이면 다 돼 뭐 이런 식 했다가는 진짜 큰 코 다칠 수 있는 동네가 이 북쪽입니다. 그래서 사업하기 매우 부적절합니다. 중국 비슷한 관시 같은 것들이 있어요. 행정적 절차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진짜 친한 친인척, 처갓집 친인척이 있지 않고서는 사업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개인이 가가지고 맨땅에 헤딩을 하면서 사업을 하겠다. 호치민은 가능하지만 하노이 쪽은 좀 힘들다 보시면 됩니다.
안녕.
그리고 이 동네 사람들 애국심이 진짜 쩔어요. 막 patriot가 막 하늘을 찌르기 때문에 이 사람들 애국심 건드리면 안 됩니다. 싸울 수도 있고 쫓겨날 수도 있고 막 그래요. 우리는 가난할 뿐이지, 돈이 좀 없을 뿐이지, 우리는 우수한 민족이다. 그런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말을 가려서 하셔야 되고요. 안 그러면 진짜 좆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 마인드도 되게 보수적이기 때문에 외국인에게 마냥 친절하지 않아요. 박항서 매직 때문에 좀 좋아지긴 했다고 하지만 박항서 매직도 끝나. 한류 정도는 좀 비벼볼만 하지만 남쪽 정도는 아니라는 거 인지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자체가 이제 남부처럼 밤 늦게까지 막 놀자판 미친듯이 놀아보자 막 이거 아니에요. 막 밤 10시 11시 막 넘어가면 놀 것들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남쪽에서처럼 유흥을 즐기고 싶다 막 남자들이 좋아하는 막 그런 것, 북쪽은 진짜 빨리 문을 닫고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흥 즐기기에는 좋은 곳은 아니다. 적합하지 않다. 예, 하노이 같은 경우는 이제 행정 수도죠. 하노이는 한자로 하네, 강 안쪽에 있는 도시라는 뜻이에요. 베트남도 한자 문화권이었잖아요. 유교 문화권, 한자 문화권. 그렇기 때문에 한자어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송홍이라고 있죠. 홍강. 이 홍강이 이렇게 굽이굽이해서 하노이를 감싸고 갑니다. 관광을 할 만한 곳은 이제 올드타운 인근, 호안끼엠 호수라고 하죠. 요 인근이 TV에서 보는 하노이 그게 다예요. 호안끼엠 호수 넘어 건너편 해가지고 이제 바딘 광장 근처에는 이제 행정적인 건물들이 굉장히 많죠. 입법부인 국회의사당, 그다음 주석궁 뭐 이런 것들이 바딘 광장 근처에 있는데, 그리고 그쪽에 삼각형으로 연결되는 그 호수가 하나 더 있는데, 그 호수 옆에는 이제 고급 호텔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쪽만 그냥 다니셔도 그냥 끝이에요. 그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어비앤비가 잘 안 돼 있어요. 아파트 같은 것들이 있고 막 이래야지 뭐 호치민처럼 레지던스 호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새로 아파트들이 들어설 만한 그런 동네가 아니고 아파트는 외곽에 건설돼 있기 때문에 에어비앤비보다는 호텔을 가셔야 돼요. 하이퐁이 바다에 접해 있기 때문에 한국으로 치면 인천 같은 포지션이죠. 한강 하류를 따라서 쭉 내려가면 그 끝에는 인천이 있는 것처럼 하이퐁은 인천과 같은 포지션으로서 무역의 중심지죠. 항구가 엄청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내륙으로 들어오는 모든 물류의 중심이에요. 컨테이너선들이 들어와서 하역을 하고 수출을 하고 수입을 하고 막 이러는 것들이 하이퐁의 이 항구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무역과 경제 이런 것들이 빨리 들어왔던 항구 도시니까 돈에 대한 관념이 좀 좋잖아요. 그러니까 결혼 이민 오신 이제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하노이에서 하이퐁까지는 고속도로가 연결이 돼 있어요. 베트남에 유일하게 돈 받고 지나갈 수 있게 만드는 고속도로입니다. 이 고속도로를 지나서 하이퐁도 지나서 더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하롱베이가 나옵니다. 할롱 돼 있죠. 할롱. 여기 하롱베이예요. 바로 옆이에요. 이렇게 하노이에서 고속도로를 따라서 하이퐁을 지나서 할롱. 하롱베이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요런 곳이죠. 딱 이거예요. 요 느낌. 하노이에서 패키지로 이제 하롱베이를 갈 수 있는 패키지 상품이 있는데 하루 동안 하롱베이를 구경하고 오시면 되고요. 나는 좀 더 있고 싶어 하면 하룻밤 묵고 돌아오시는 일정 추천드리고요. 여기에는 이제 섬도 있어서 까빠 국립공원, 여기에 리조트들이 있잖아요. 까빠에서 리조트에서 묵고 여기 전체가 이제 하롱베이예요. 여기를 다 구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리조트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좀 편한 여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박닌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박닌은 한국의 수원, 화성과 같은 포지션입니다. 공장들이 많이 있고요. 제조업의 메카죠. 외국의 유명한 회사들의 공장을 유치를 해서 거기서 일자리도 만들고 수입의 근원이죠. 그래서 북쪽에 있는 성들 중에 돈을 꽤 잘 버는 성이라고 해요. 박닌은 여기 있어요. 하노이 바로 바로 옆에 있어요. 박닌. 그래서 여기에 가시면 도심 크게 크진 않아요. 대신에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삼성전자 진짜 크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공단, 여기도 공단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름도 잘 모르는 박닌이라는 도시에 한인타운이 엄청 크게 형성이 돼 있어요. 마사지, 한국 음식, 한국어를 가르치는 학원들도 엄청 많아요. 한국에 대한 인식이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주재원들이 놀 수 있는 가라오케 같은 것들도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어서 유흥을 즐기기에는 어떻게 보면 그 얘기를 해요. 하노이에서 노느니 박닌에서 놀겠다. 여기는 밤늦게까지도 저희 처갓집도 이쪽에 있는데 농업 지역 떨어져 나간 그런 데 있기 때문에 전혀 상관은 없고요. 베트남 시골을 잘 느낄 수 있는 정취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파라는 데가 있어요. 사파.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사파. 케이블카가 있고 소수민족이 있고. 베트남 같은 경우도 소수민족이 굉장히 많아요. 그 대표적인 소수민족이 사파에 있는 소수민족들인데 산 엄청 높은 곳에 위치로 보면 이게 엄청 멀어요. 하이퐁, 할롱도 지금 멀었잖아요. 사파는 훨씬 멀어요. 하노이에서 이렇게 엄청 오래 걸려서 들어가야 되는 곳인데 패키지가 있어요. 슬리핑 버스를 타고 이 사파까지 갈 수 있습니다. 시간이 꽤 오래 걸리니까 산맥이 엄청 센 산맥이 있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버스를 타고 가야 되니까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계단식 논 정말 그림같이 펼쳐져 있고 예쁘고 그런 동네예요. 예능에서도 나오고 하는데 바이크를 타고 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꽤 많이 있어요. 유튜버들이 바이크 타고 가고 막 이러니까 나도 저거 한번 해볼래 하는데 너무 길이 좁고 위험해요. 바이크가 우리가 익숙하지 않잖아요. 좁은 산길 이렇게 가다가 바로 밑에 낭떠러지란 말이야. 진짜 위험해요. 죽을 수도 있어요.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혹시라도 사고가 나고 다치게 됐을 경우에 농철님 그때 다친 거 봤죠? 거기서 사고가 났을 경우에 의료 서비스를 제대로 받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의료 서비스가 좋지가 않아요. 위험하고 안 다치고 여행하는 것들이 제일 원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런 걸 위해서는 바이크는 생각은 좀 접어두시고 사파 가실 때는 편하게 슬리핑 버스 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고지에 따라서 이제 날씨가 쌀쌀하고요. 따뜻한 옷을 준비를 해서 가셔야 됩니다. 선월드 케이블카가 여기도 있어요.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케이블카가 있고 올라가서 볼만한 풍경들이 많고 풍경이 너무 좋기 때문에 꼭 한번 추천드리는 관광지입니다. 자연 좋아하시고 소수민족들 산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파 여행 꼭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그 이외의 지역 까오방 같은 곳들이 있어요. 여기도 좀 멀어요. 비슷하게 먼데 이런 거 보시면 중국 같잖아요. 서유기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동네들. 중국하고 40km밖에 안 떨어져 있어가지고 가까워요. 중국과 같은 느낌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까오방은 저도 한 번도 안 가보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런 폭포도 있고 그냥 폭포 건너편에 중국이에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하고 안녕 이러면서 인사할 수 있는.
안녕.
자, 오늘은 베트남 북부의 도시들과 역사, 가볼 만한 곳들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베트남 북부가 그렇게 쉬운 곳은 아니에요. 하지만 가지 말아야 할 곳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준비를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를 짚어서 여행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